네.
우리 유튜브 있는 거 알지?
네, 몰랐어요.
모르나? 유튜브.
센토 지금 나오죠.
아?
센토 지금 나오죠.
아, 센토 캐긴 우리 반말하자.
네?
반말하자. 말로 쳐.
벌써요?
어, 우리 원래 그렇게 가야 돼.
네.
아,
그래.
대형대도 나올 수 있나?
전 나갈 수 있어요.
강동중인가?
네, 강동 경술 유치원부터 초중고 다 나왔어요.
아, 그래.
네.
인스타 스토리 보니까 어마무시하더만.
뭐 다 동네 축구리더라고요.
<laughs> 누가 제일 잘한 것 같아?
뭐 다 동훈이 형이랑 그 상우 형.
음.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축구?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니도 너무 잘한다.
네.
니 완전 그냥 완전 자신 있게 하네. 진짜 한번 해봐. 진짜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
맞죠.
한번 쫄면 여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씨.
형들 이름 다 암?
아, 모르죠. 그 이름이랑 얼굴이랑 매칭이 잘 안 되니까.
어. 어. 니 대회 때 승훈이랑 계속 같이 다녀야 되는데.
승훈이.
잠도 같이 자고 차도 같이 타고 둘이 묶었다.
아, 승훈이 진짜 많다.
승훈이?
네.
잘한다고? 니도 잘한다. 니 동훈이 형이 총을 받고 있는 거 알지?
네.
보여줘야 된다.
아, 씨.
동훈이 형이 기대가 크다 지금 니한테.
헐.
많이 크다.
진짜 아까 전에 내 쪽에 사람이 좀 어리버리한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진짜 감사하잖아.
살짝 실망스러워.
아, 그래? 왜?
좀 보여줘야 되는데.
아, 하는 거를. 시간 잘 쳤음?
완전, 완전 놀다가. 아, 네.
전국대회에서 시간 다 비웠음?
비긴 비죠.
음.
어,
배훈이 4쿼터 때 보여도 아니, 보여줄 수 있겠네.
어,
아, 못하겠다. 씨발.
진짜
니 오른발 잘 써.
개발이지.
어느 팀 좋아해, 축구? 레알?
좋아하는 팀이 없어가지고. 형은
아, 맨시티.
NCT.
어.
요즘 맨시티에 대해
요즘? 아, 좀 균열이 많다랄까?
갑자기 왜 그러게 됐지?
홀란드 부상이고 덕배 다 늙어가지고 로드리 빠진 게 제일 크고.
아, 진짜 있을 때는 그 정도인지 몰랐는데 안 뛰니까
그러니까
수미가 진짜 안 보이는데 진짜 그냥 계속 너무 큰 거.
조직적이지 못한 느낌. 동훈이 형 지금 어디지?
지금 공 잡고 있는.
아니 그러니까 CMD야?
아,
아, CAM.
응.
원볼란치인가?
응.
지금
미드 공미지 않을까?
뭐 축구 팀 있음? 애들끼리?
없어? 그냥 뭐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동네 애들끼리 한 번씩 차는 건 있었는데 진짜 정식적인 팀은 아니고 그냥 우리끼리 그냥 해서 딴 그냥 딴 팀이랑 붙고.
음, 북구가 축구 잘하잖아.
북구? 나 동구.
아, 동구야? 강동중이 동구 있어?
응.
아, 그래? 어디 쪽이야?
진짜 끝에 안심역 제일 제일 끝에.
아, 그까지 있구나. 신서 S1 거기 그쪽인가?
신서. 응. 신서동.
어,
다 아마추어 애들이라 가지고 아마추어 팀이랑 붙어가지고
음. 근데 뭐 교육감배 준우승할 정도면 엄청난 거 아닌가?
운이 좋아가지고 준우승만 두 번 했어.
어,
두 번 다 승부차기였었어.
누구한테 졌어?
내가 1학년 때는 경원중 경원고.
경원고?
응. 1대1 돼가지고 그 승차에서 졌고 3학년 때 준우승했는데 그때는 아 그때 진짜 2대 0으로 이기다가 2대2 돼가지고 아 학교가 어디였더라?
아, 아, 맞네, 맞네. 어, 누구한테 졌는데? 기억나?
기억이
와, 2대 0에서 2대 2는 에바긴 하네.
전반에는 완전 걔네 공 못 잡다가 후반에 우리가 공 못 잡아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2대2 됐는데 아 근데 아 근데 진짜 그때 심판 편파 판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상우가 경호고인데. 아,
너무 어, 됐다. 아니,
강희훈 어디 갔노?
응? 어, 저거 아닌가.
없어졌다.
새끼 어디 갔지? 근데 센토가 잘해. 이지스가 잘해.
누가 잘한 거야?
오늘은 센토.
근데 마이크에 다 들어가고 있디. <laughs> 형들 다 본디.
그래서 대답 안 했는 건가?
어?
당연히 센토 아닌가?
<laughs>
<laughs> 센토는 뭐죠?
나 솔직히 나 그냥 비슷한 거 같아. 냉정하게. 근데 우리는 오비 형들 오면 다
오비 형들이 잘하시.
지금 잘하시겠지? 왜냐면 오비 형들은 잘하는 사람 골라서 오니까.
아,
저 골키퍼 형 오비거든.
아, 진짜.
저 형 K5 이던 형이고, 저기 왼쪽 센터백 저 형도 오비고.
어, 아, K5,
우리
경북대.
동훈 형이 동훈이 친구인데. 그 형이 그때는 K
어, K5, K4,
맞지?
K4부터 완전
그러니까 세미 프로잖아. 그래서 그 형 한 명. 야, 강민혁! 강민혁! 새끼 봐라, 씨발. 일로 와라! 승훈이 잘한다, 야.
진짜.
야, 뒤질래. 씨발, 뭐하는데? 소리 혼자 있네.
어? 아니? 민호 누나.
군대 언제 감?
내년,
야, 들고 있다. 되냐? 에헤이.
에헤이. 가지마, 가지마.
얘 이름. 얘 이름.
내 이름 몰라? 내가 말해준 적이 없다. 아, 강민혁.
아,
도영이.
네.
야, 이름도 모르는데 뭘.
말해준 적이 없어요.
이 정도야?
아, 근데 진짜 말해준 적이 없어요.
나 서우창.
아, 알죠, 알죠.
응.
카톡에서 다 봤어요.
카톡 열심히 해야 돼. 니도 카톡.
아, 나 우찬이처럼 하면 안 된다. 아, 니 오늘 그거 해명했나?
아니?
씨발, 빨리 해명해라. <laughs> 상윤이 형한테.
야, 니가 막 답장 다 하라고. 니 폰 잘 안 보는 스타일이지? 잘 보나?
네. 아, 아직 조금
어.
보는데 니처럼 답장하기 쉽지 않다.
약간 짬밥이
아, 씨.
그래.
그럼 바로바로 대답해야 돼.
야, 나도 2호야. 나도 오래 들었어.
아, <laughs>
그냥 가는 거야.
아 그래요?
어. 알겠지?
네.
니 오늘 게임 끝나고 수고하셨습니다.
와, 좋다.
이모티콘 하나 보내야 됩니다.
아, 당연하죠.
이모티콘 그 글씨 옆에 작은 거 말고 큰 걸로 하나 보내야 됩니다.
루피 이런 거 안 되죠.
어, 된다. 그런 거 더 좋아합니다. 루피, 빵빵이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이상한 거 시키지 마라.
네가 해줘야 된다고.
아니 저 진짜 축구 못해요 진짜.
개소리야.
아, 저 배운 적이 없어요.
다 없다. 동훈이 형 빼고.
거짓말이에요. 아, 저 뭐지? 상우 형.
상호 안 배웠다.
예? 아, 배웠어요.
상호 안 배웠다.
그래?
어. 상호 어릴 때 나랑 축구 클럽 같이 다녔거든.
아, 그게 다예요?
그냥 선수 말고. 어. 근데 저 새끼 존나 잘함. 근데 저 새끼 원래 더 잘했거든.
그러면 네.
지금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다.
그래서 저 한 거예요? 진짜.
정말 몇 년 안 남았다 이제. 한 2년 뒤면 이제 축구 못 한다.
아, 근데 무릎 때문에.
어. 어. 무릎 안에 막 뼈 조각 굴러다니고.
아, 진짜. 아,
뻥! 까비. 잘하지 상호.
안 배운, 아, 왜 뭔가 딱 배운 사람이랑 안 배운 사람이랑 다른 게 뭔가 배운 그거라 가지고.
야,
<laughs> 툭 여의.
아, 진짜 잘하네.
연파울.
파울이가.
응.
왜 파울임 근데 저거는.
너무 내려서 던져가지고.
발도 뛰잖아.
양발이 다 붙어 있어야 되나?
축구 보는 거 좋아?
안 좋아하죠.
안 좋아함?
개지루해요.
아 그래?
네.
아, 근데 그거 공감한다.
어이씨 그런 스타일이다. 오늘
요즘 좀 지루함?
아, 옛날 축구는 재밌었는데 요즘 빌드업만 하니까.
니도 펩 가르디올라가 축구를 망쳤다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아, 망친 거야. 아, 근데 진화하면 어쩔 수 없는 거. 근데
와 뭐야? 누구야? 와 동훈이 형이네. 씨. 와 씨. <laughs> 뭐야? <laughs> 와 좋대.
어, 지루하다고?
네. 안 지루해요? 살짝 한 10게임 중에 한 게임은 재밌나요? 그 얼마 전에 맨유 경기 그런 네.
맨유? 맨유도 이거.
그 리옹인가?
아, 유로파.
네.
아, 그런 건 재밌지.
오늘
오늘 1시 반에 알힐랄 대 광주 있거든.
아 진짜요?
그거 봐라. 재밌을 거야.
그 역배 아니에요?
제16배지. 몸값이 50배 차이.
어디서요?
사우디.
아 그러면 대달릴
몸값이 50배 차이래, 50배.
그 중에 절반 이상이 걔 아니에요? 호날두? 아 알힐랄 아니구나.
아, 거기 호날두, 거기는 칸셀루, 쿨리발리, 사비치,
알나스르. 거긴 그 아, 어.
네베스. 안 돼, 안 돼, 쫙.
그래도 다
범현이가 왼쪽 윙 뛰고 있나 지금?
어, 윙, 그치.
아니 자리를 못 잡아. 공을 못 잡아.
야, 근데 이거 핸드폰 좀 삐뚤데?
원래 네가 그 손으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아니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안 돌아간다 여기로.
그래가지고
아, 이게 돌아가나?
아 윙 너무 어려워. 근데 그 수미 그 크로스가 진짜 엄청 이름을 모르니까 이렇게 뿌려주면 코너킥이랑
응. 어, 어. 17번? 어, 어, 어.
야, 잠깐만.
어.
이게 진짜 지리더.
자, 이제 네가 해. 17번?
그럴걸요. 아까 코너킥에서 올릴 때
어, 어. 걔가 코너킥 찬 적 있나? 아까?
아까 저기에서 차가지고 넣었어. 우리 팀.
어, 그래?
응.
방금?
아니 그전 2쿼터.
1쿼터 때? 아, 그래.
지금 올릴 거야.
전마?
네.
제 희성이 올해 총무.
지리.
제가 올해 총무임. 김희성. 형들 이름 하나씩 외워라.
오늘 집에 가서 공부해야겠다.
<laughs> 대회 나가니까
시험 공부하지 말고.
시험 끝나 안 끝났나?
학년.
어, 니 축구 자주 함?
그냥 동네 애들이랑 그냥 토요일마다 그냥 개 좁은 학교 운동장에서 자고 이런 넓은 데서는 거의 찰 그게 없어가지고.
응, 응, 음, 어, 둥.
와,
마무리 짓나?
와, 패스 좋다.
금요일,
시험 언제 끝나?
월요일에 한대.
음,
근데 뭐 거의 지금 다 술 먹고 이미 파티는 시작돼가지고.
음, 음. 축구 왜 이렇게 어렵지?
와, 대박.
싸워.
진짜. 오, 우와.
원래 오른쪽 백?
아, 애들이랑 할 때는 그냥 살짝
대회 나가 어디 뛰고 싶어? 어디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뭐 아무것도 다 상관없이.
여기 사이드백 오른쪽이요.
오른쪽?
네.
근데 왼발인데 오른쪽 백 뛰기 좀 무섭지 않나?
왜요?
볼을 잡았을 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잖아.
아, 네, 근데 그 정도 패스는
그러면 잘리기 쉽잖아. 아, 좋은데?
시야. 어, 수비할 때 그쪽 방향만 수비할 줄 알아가지고.
아,
와, 씨.
좋대.
네.
<laughs> 이 니들 친구 중에 잘하는 애 있나? 좀 많이.
많이는 그냥 다 잘하는 게 저 정도고 한 명 동생 있는데 걔가 좀 잘해. 걔는 그 슈팅은 좀 약간 요즘 세져가지고.
니?
네, 걔가 걔 진짜 공을 절대 안 뺏겨.
아, 음,
안 뺏기고 패스 잘하고 그래가지고.
통학하.
한 시간
빡세네.
막.
자취할 생각 없음?
에?
자취.
엄마한테 계속 하고 있는데 일단은 아직
어, 어. 약간 쌓아놓은 업보가 많은 스타일이네.
아, 뽀 없죠.
없나?
네.
그래.
근데 자취는 절대 안 시켜준다는 그거라 가지고 그 누나가 3년 동안 고등학교 더 먼데 다녀갖고 스타트를 끊어줘야 돼.
응. 어, 어디?
경북예고 한 1시간 10분 걸리니까.
어, 이지스도 전국대회 나온다.
어, 봤어요.
음.
다음 쿼터 심판 봐야지.
전 심판 진짜 못 봐요.
심판?
네.
심판 마음대로 보는 거지. 니 기계구나.
네.
이거 파울이다.
오, 오, 나이스 펀치.
오. 대회 같은 거 좀 욕심 있음?
욕심이요?
응. 솔직히 없는 그런 애들도 있잖아.
욕심?
그냥 이럴 때만 차고 좀 그런 애들도 있고, 막 대회 같은 거 나오고 싶어 하는 애들도 있고, 그렇잖아.
아, 뭐 나가면 좋죠? 근데 막 엄청 막 욕심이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제가 그걸 잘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에이, 이러지 말자, 우리.
그냥 땜빵 물 열심히 갖다 줘야죠.
그러니까, 나도. 나 진짜 물 열심히 갖다 주고.
그래서 진짜 축구하려고 대학 와가지고.
아, 그래? 수신이?
네,
어떻게 만족하나? 대학 축구. 그거밖에 없다, 이거.
그쵸? 할 게 이것밖에 없죠. 아, 근데 생각보다 훨씬 잘하셔가지고.
그래. 네 친구들 많잖아, 센터에.
센토.
신입생들.
아, 근데 걔는 그 누구지?
그 미드필더 보는 뚱뚱한 애랑.
미드필더 뭔 뚱뚱하네.
뚱뚱한 애. 와, 슈팅 뭐야?
우와 씨, 못 찍었다.